죠니는 룰렛으로 뽑힌 리퍼를 십육 층까지 키우기로 하고 천삼백사십일 레벨부터 시작해 고난과 역경을 넘어 마침내 천오백사십 레벨을 눈앞에 두게 됐는데.
세팅했습니다, 저.
달소 말고 갈증으로 가시나요?
갈증 말고 달소로 갈 듯해요. 저는 달소 스타일인 것 같아요. 한방 데미지 좀 갈증은 너무 바쁠 것 같아. 보자. 일단 강화를 조금 해야 돼요. 이십 강을 찍을 겁니다, 오늘. 이십 강 찍으면 몇 강을 해야 되지? 올 이십 강, 세부 이십 강 찍으면은 갈 수 있네, 하브. 오케이. 아, 또 월초니까 또 여러분 저 이번 달에 진짜 아껴 쓸 거거든요. 이거는 월초라서 지르는 거임. 퍼 이제 본캐급 부캐 키우기로 했으니까 패키지 안 산 것들 일단 다 사야 됩니다. 어, 뭐야? 아, 안 돼! 아니, 왜 정가가 왜 먹어지는 거야? 아, 아 망했다. 아, 로생 나 안 해. 이번 주 로생 망했다. 안 해. 그러니까, 아, 나 진짜 로생, 아, 갑자기 로아 할 맛 안 나네, 이거. <laughs> 그래도 우리 전리업이 저번에 정가를 엄청 많이 지원했었어요. 이게 다 전리업에서 지원받은 정가거든요. 근데 진짜 아프더라. 어제 쿠크도 그렇고 저번에 아부도 그렇고 갔다가 뼈 다 부러져가지고 박살나는 줄 알았어요. 아예 안 맞아야 되냐고요? 그냥 맞으면 정가 하나 먹으면 돼요. 리얼. 리얼 한 대 맞으면 스테이튼 불 스치잖아. 정가 하나야. 올 이십 강 찍어야 돼요. 부위가 모자, 상의, 무기. 천이백만 실링이면 되겠지. 채우는데 <gasps> 십팔만이야 경험치? 파편이 모자라네? 말이 파편 안 샀다. 아, 중간에 주캡 한번 갔다 와. 이거 이십 강 <gasps> 잠시만, 이십 강까지 가려면 파편이 몇 개지? 십팔 가는데 십팔만 개, 십구 가는데 십팔만 개, 이십 가는데 아! 더 사야 되네. 우와, 장난 아니네. 와, 파편 미쳤나봐. 보시면은 아브 계승이 아직 멀어가지고 하루빨리 올라가려면은 한 주라도 빨리 올라가야 돼가지고 이번 주에 하브를 돌아야 돼요. 좀 비효율이지만 이게 로아가 돈이 있다고 무조건 올라갈 수 있는 게 아니라 무조건 거쳐야 되는 시간이 있잖아요. 계승할 때까지. 아니 근데 진짜 많이 든다. 레벨대가 일오사공이라 가지고 별거 아니겠다 싶었는데 막상 들어가는 골드 보니까 장난 아니네. 파강에 지금 이 안에 됐으면 좋겠네. 십팔 원트, 십구 원트, 이십 원트 가겠습니다. 삼 퍼센트야? 자, 달려봅시다. 과연 몇 트 안에 뜰까? 우리 리퍼가 좀 오늘은 효도를 했으면 좋겠어. 장기 사 점 육 퍼센트. 아, 응선생님 목고고 주겹 축하드립니다. 헉! 우리 리퍼가 또 이걸 또 보여주는 거니 설마? 야, 경명돌 구매해! 진행시켜! 어, 우리 리퍼가 또 효도를 하네요. 좋았다. 리퍼야 믿는다. 엄마는 우리 리퍼 끝까지 믿고 있는단다. 보여줄 거라고 믿어. 장기 삼십 퍼센트 돌파. 리퍼야, 우리 장기 사십 퍼센트야 벌써. 이제 성공할 때 됐지 않니?
리퍼야, 정신 차려. 우리 좋았잖아. 엄마 뒤통수 치면 되니 안 되니? 오십육 퍼센트, 오십구 퍼센트. 이제 슬슬 될 때도 되지 않았니? 이제 장기 육십 퍼센트 넘어가면 이거는 좀 힘들 수도 있어. 리퍼야, 너 지금, 너는 지금 유기 안 당할 거라고 확신하고 있니? 세상 어떻게 되는지 모른다? 빽빽 장기 백 빽빽 장기 백 빽빽 빽빽 장기 백.
엄마 밖에 장기백이라는 아저씨한테 칼 들고 협박당하고 있어요. 알아서 사세요. 전 떠날게요.
저기 엄마가 총 들고 협박한다는 그런 생각은 안 해봤니? 엄마가 더 무서울 텐데? 아, 네, 여러분 축하해주세요. 십구 강 장기백을 봤습니다. 와, 아, 와, 여러분 축하해주세요. 십일월 첫 장기백입니다. 후후. 님들 저 분명히 실링이 천이백만인가 있었거든? <laughs> 어디 갔냐, 실링. 자, 이 장기백의 기운 여러분께도 나눠. 와! 와, 나이스! 와, 너무 기분이 좋다. 나이스, 나이스. 평균 회귀라는 게 괜히 있는 게 아니죠. 장기백 봤으니까 이제는 잘 될 차례야. 십구 강에서 장기백 본 거 이십 강에서 원트하기 위한 큰 그림이었다. 장기백 비용 육십칠, 잠시만. 어? 장기백 비용 이십구만 골드. 지금 삼십만 골드에 갔네. 이십 강은 장기백 비용 육십칠만 골드라고? 풀숨으로 장기백 보면 구십오만 골드라고? 근데 그들은 알지 못했다. 여기서 그녀가 삼 트 만에 성공할 거라고는 예상하지 못했지. 이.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클릭. 그들은 알지 못했다. 레전드의 서가 바로 지금.
김준원님 이천 원. 다수 뷰티, 큐티, 섹시 스트리머 조니나.
아, 벌써 골드가 구십만 골드대로 떨어졌어요. 이십 강만 잘 되면 돼. 보니까 십구 강 장기백 상관없어. 우리 리퍼가 좀 많이 힘들게 하네, 엄마를. 여러분, 우리 아크로님께서 그런 말씀을 하셨죠. 장기백을 보는 사람들은 장기백에 짜증을 낼 게 아니라 장기백에 감사해야 되는 사람들이라고. 감사하면서 이번에는 잘 됐으면 제발. 그래. 아니랬잖아, 리퍼야. 아, 진짜 빡세다. 와, 장기 아직도 십오 퍼센트야? 아, 님들 언제 채움 이거 장기. 와, 이렇게 실패했는데 아직도 십칠 퍼센트라고? 한 덩이 사. 망했네. 아, 로생 제대로 망했네. 파편 다시 사야 돼. 와, 씨. 여러분, 진짜 한 번에 올리면은 많이 듭니다. 이게 로아가 이렇게 과금 게임이라서가 아니라 한 번에 이게 또 급하게 올리려면 이렇게 또 많이 든다는 사실이죠. 카던을 열심히 돌고 큐브도 진작에 돌아놓고 로팡도 열심히 하자라는 교훈. 어, 제발. 아직 삼십일 퍼센트 너 가능성 있는 아이야. 아직 노답 아니야. 솔직히 장기 오십 퍼센트 넘었잖아? 그러면 내가 진짜 체념하는데 삼십일 퍼센트면 아직 만회할 수 있어. 지금 되는 것도 나쁘지 않아. 괜찮아. 지금이라도 되자. 지금까지 다 단계 본 거 이런 거 다 봐줄 수 있어. 리퍼야, 할 수 있다. 자, 힘을 내자. 심호흡하고.
어차피 안 될 놈이야 너는. 야 대충 해라 그냥. 어차피 기대 안 했어요. 짱년이 대머리! 안 되네. 어, 또 사야 돼? 아, 뭐 또 사지 뭐. 즐거운 마음으로 어차피 더 살 거는데. 나이스. 아싸. 영웅 마지막에 진가가 드러나는 법이죠. 고난과 역경 끝에는 광명이 도착합니다. 필살 버서크 퓨리. 수바 이나 어디 사냐 수바. 또 뭐 있지? 어 잡혔어 잡혔어 하는 망치님의 소리. 어, 어 이게 왜 잡혀 잡혔어. 또 뭐가 있을까? 내가 진짜 이 말까지는 안 하려고 했는데 망령의 사랑해! 망령의 영원하자! 망령의 사랑해! 뻥이었어요 사실. 사랑하지 않습니다. 또? 또 사야 돼? 이상한 버그 있는 것 같은데? 갑자기 재료가 사라지지 왜? 분명히 오백 개씩 사거든. 근데 왜 없지? 이상해. 이거 나 강화할 때 막 두 배 들어가는 거 아니야? 제가 천이백만 실링 들고 시작했는데 지금 천만 실링 썼고요. 파편 <laughs> 다 써가네? 골드도 백이십만, 백이십구만인가 있었는데 야 벌써 <gasps> 이만큼 썼어? 육십만 넘게 쓴 거야? 아 비지엠이 없어서 그렇다고요? 용기의 노래 가겠습니다. 역시 근본의 용기의 노래지. 레전드의 서막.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다. 빛이여 내게 힘을! 미안! 주의를 부탁한다.
서영주님 이천 원 감사합니다.
명예 파편 명예 파편. 아니 아 나 사실 아무렇지도 않아. 아니 너무 간절해 보이잖아. 아니 비지엠 트니까 진짜 간절한 거 같잖아.
야.
아니야. 레전드의 서막. 그들은 알지 못했다. 지금부터 시작이라는 것을. 여기서 그녀가 원트의 역사 쓸게 될 거라고는. 에? 벌써 여기 왔다고? 님들 스크롤바 보세요. 보여요? 스크롤바 벌써 여기, 여기부터 벌써 여기까지 왔어. 얼마 안 남았네? 사십구 층 했다고? 미쳤어? 지금까지 사십육만 골드 썼으니까 앞으로 이십만 골드만 쓰면 성공이야. 오히려 좋아. 지금 쓴 거에 반만 쓰면 되는 거야. 이야, 해다네. 아, 빨리 빨리 찬미하라 할 때 빨리 눌러야 돼 이거. 아, 장기백 너무 기대돼. 아, 장기백 너무 기대된다 진짜. 아, 나 장기백 볼 생각에 가슴이 두근두근거려요. 아, 진짜 보나? 장기백 진짜 보나? 아, 제발 제발 장기백 너무 보고 싶어 제발.
맛있는 호랑이님 이천 원 감사합니다. 이쯤 되면
내가 바로 죽음의 왕 일리아칸이다.
본인 인증.
본인인지. 아니 골드가 어디 갔지? 헉, 나 실링은 님들 저 백만 골, 나 백이십팔만 골 있었잖아? 아니 십팔, 십구, 이십 하는데 백만 골이 든다고? 아니 이거 무기 이십 강 찍는 게 백만 골이라고? 하지만 여러분들 아직 광고 강화 남았습니다. 광고 강화해서 말해야 한다. 원트 원트. 뭐야 파편. 아 더 사야겠네. 아 명예 파편. 괜찮아, 나 월초잖아. 월초라서 나 강해 지금은. 저 안 예민한데요? 화 안 나는데요? 너, 저 너무 좋은데요? 아, 그냥 기대를 안 하는 것 뿐이야. 마음을 놨어요 그냥. 낯선 장면에 놀라워 지상 이런 게 흔한 거야? 음, 장기백이 흔하진 않지. 나이스, 아주 나이스!
야, 조니님이 확실히 대기업이긴 하더라. 야, 씨, 뭐 오디세이랑 그걸 찍냐. 야, 지리긴 하더라고요.
그럼 뭐해? 그걸로 번 거 리퍼가 다 말아먹고 있는데. 그렇게 열심히 가가지고 모니터 앞에서 이렇게 이렇게 하고 막 이렇게 하면 뭐합니까? 그거 지금 리퍼가 다 말아먹고 있어요. 엄마가 그렇게 열심히 해서 돈 벌어 뭐해?
쩌니니 아친하구나.
하지만 나에겐 골드 복사 버그! 짜잔. 도대체 골드를 얼마나 처먹는 걸까 얘는?
아르카나, 자 이제 누가 효녀지?
아직 삼십오 퍼센트야. 그래, 멘탈 무너지지 말자. 삼십오 퍼센트잖아. 그치? 또 사야 돼? 뭐야, 또 골드가 없어?
조니니님 마우스 부서지겠어요. 물결표 예민 X.
그냥 아침밥을 좀 든든하게 먹어도 부대찌개 든든하게 먹어가지고 지금 힘이 넘치는 것 뿐이에요. 왜 저를 화난 사람으로 몰고 가세요? 왜 화난 사람으로 몰고 가요? 화 안 났어요. 근데 플래체 강화하는 데 있어요? 가자. 플래체 기분 좋게, 어차피 장기에 볼 거 기분 좋게 보자. 플래체 되게 풍경도 좋고 비지엠도 되게 평화롭잖아요. 아니나 패하라고요.
주인님, 저 추워요. 옷 입혀주시면 안 되나요? 혹시 제가 뭐 잘못한 게 있나요?
장기백을 본 게 잘못이야.
뭔가 잘못한 게 있겠지. 저 다 이유가 있어. 내가 보니까. 내가 보니까 저렇게 해작을 당하는 이유는 있는 것 같아요. 그쵸? 딱 돌이켜봐. 네가 뭘 잘못했는지. 어? 생각을 해보라고. 다 이유가 있을 거라고. 주인님 잘못했어요 하면 다야?
전리협에서 다시 나왔습니다. 처음 키우실 때 약속 지켜주세요.
아, 네, 아유, 아이, 장난이지. 아, 아 러블리스님 아버님 시원한 감사. 아, 장난이죠. 이게 옷도 빨아야 돼가지고 세탁한 거예요, 세탁.
조니님 화난 이유가 리퍼 레이드.
한 번씩 이렇게 기분 전환도 필요하거든. 아, 감사합니다. 아, 진짜 일약한 노말 가야죠. 여기 침대에 자야 돼가지고 제가 잠깐 옷 벗은 거예요. 무기 들고 이렇게 또 옷 더러워질까봐. 여기 분위기가 참 좋구만. Hi. 우리 솜씨 한번 볼까? 장기 칠십이네 벌써? 장기 칠십인데 좀 잘 부탁드릴게요. 귀신같이 성공을 하게 되는데 플래체에 오자마자, 그리고 플래체는 강화의 성지가 되었다.
Nope, nope, nope.
내가 실패를 해서 불행하잖아? 근데 실패 확률이 지금 칠, 구십칠 퍼센트잖아요. 그럼 내가 실패를 바라면 구십칠 퍼센트는 성공한다는 거야. 얼마나 행복해요. 와, 조금만 더 가면 되겠다. 무려 실패를 바라면 실패 확률이 구십칠 퍼센트야. 무조건 실패지 이거는. 당연히 실패지. 그렇지. 십구, 제발 실패 구십칠 퍼센트 진짜. 아, 얼마 안 남았다 진짜. 영차. 야, 십일 퍼센트만 더 가면 돼.
무서워.
아, 좋다 좋다. 아, 이렇게 우리가 행복해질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맞죠? 어디 구경 났어요 지금? 빨리 숙제나 하러 가시죠. 아니, 여기서 턴하고 있는 사람들은 도대체 뭐야? 에이, 로요일에 이거 지금 마을에 서가지고 뭐하는 짓이지? 아니, 님들 숙제 안 해요? 로요일인데? 로아 접음? 아, 군기가 지금 로아가 그렇게 쉬워 보여. 장난이에요? 백백 장기 백 백백 장기 백 백백 백백 장기 백. 아이, 강화 이제 끝났어요. 야, 여러분 축하해주세요. 우리 리퍼가 드디어 엄마 등골을 쪽쪽 빨아먹고 엄마가 오디세이 아크 이렇게 영상 찍고 열심히 돈 벌어온 거 우리 리퍼가 등골 쫙쫙 뽑아먹고 일오사공이 됐습니다. 여러분 축하해주세요. 축하해 리퍼야. 일오사공 찍은 거 축하해. 장기 두 번 보고 찍은 거 축하해. 자, 이제 고대 세팅하러 가야지. 레전드의 사막. 어디 갔어? 웃어? 아, 나 이거 민심 진짜. 아, 이거 어쩌냐 민심?
후원해주시는 삑사리 잘난다님, 량덕이님, 송아지님, 정실부인 미키님, 김마리님, 뜨끈한 국밥님, 종권님, 조유리님, 디아규 이기덕님, 연재희님, 숙고조무사님, 방가루님, 엔즈줄라이님, 홍이소님, 서동진님, 여율님, 차은님, 김바드님, 랜덤캐릭명님, 박소랭님, 봄여름님, 아이폰님, 마카론님, 튜나튜나 일팔님, 가찌노님, 맛있는 호랑이님, 최은영님, 김나나님, 하레킬님, 소리님, 방토라님, 와앙님, 서영주님, 임현주님, 김첨지의 럭키데이님, 베스타님, 김하스님, 만슈리님, 브이엘엔오씨님, 김승일님, 고희연님 감사드립니다.